우후 우후. 왕이시 더 주님을 더 갈망하세요. 어, 내 아픈 마음, 상처 입은 내 마음, 갈기갈기 찢어진 내 마음. 어, 주님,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따뜻한 손으로, 주님의 보혈의 피 손으로 이 시간 만져주세요. 따스함으로, 따스함으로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갑니다. 음, 성령님 더 임하소서. 성령님 기름 부으소서. Oh my life can oh my can I love 더 성령님께 제한받지 마세요. 그냥 몸이 움직이는 대로 가세요. 몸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반응하세요. 주님이 여러분에게 하실 일이 있습니다. 주님 여러분들에게 하실 일이 있어요. 그냥 성령님께 맡기세요. 그냥 몸이 움직이든 고개가 움직이든 그대로 마음껏 제한받지 마시고 내 것들로 내 생각으로 제한받지 마세요. 주님이 통로를 열으실 때, 주님이 만지실 때, 그대로 반응하실 때 여러분 더 주님께서 성숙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더 여러분을 이 시간 더 능력으로, 더 권세로 주님의 영의 사람으로 바꾸십니다. 음, 주님 더 임하서 더, 더, 더 움직이며, 더 움직이며, 더 정상으로, 정상으로 움직이며 움직이며 모든 것들은 정상으로 될지어다. 정상으로 더 주님, 더 온몸을 만져주세요. 주님, 주여, 돌파, 돌파. 초자연적인 그 모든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제한받지 마세요. 주님이 하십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직접 주님이 지금 직접 만지십니다. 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반응할지어다. 제한받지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언젠가는 이게 풀어져야 돼. 풀어지고 열려지고 풀어져. 열어라. 그 모든 묶음에서 자유할지어다. 모든 묶음에서 자유할지어다. 오 마이세리리 칼라스카라리 오 칼라스카라 웨이세나라리. 오 주여, 오 주님, 더 마음대로 더 오 주님, 놀라우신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더 주님, 더, 더 마음껏 더 그대로 다 회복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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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음의 기쁨, 기쁨, 희락으로 기쁨으로 이제 살아날지어다, 살아날지어다. 마른 뼈 같은 모든 우리의 상황들이 살아나며 이제 모든 것들이 연결되며 이제 군대가 될지어다. 이제 강력하고 담대하게 이제 담대한 군사가 될지어다. 좋은 병사로 이제 오 주여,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녀, 아버지 주여, 그대로 주님, 그대로 반응, 그대로 몸 그대로 풀으세요. 그대로 성령님께 그대로 맡기세요. 음, 음. 아메스케 오마이스카 위세나르비칼라 노콜라스카라 위세나라비칼라스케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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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그대로 맡기세요. 그대로. 예, 내 가치관을 바꾸고 성령님께 내 가치관, 내 것들을 다 바뀝니다. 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아버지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오마이스케르비스케르 주님의 기쁨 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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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우후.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